안녕하세요. 저는 성신초등학교 육 학년 전지혁입니다. 어린이가 처음 태어나면 접하는 문학이 동화책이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읽어드릴 책은 고래 출판사에서 나온 코끼리가 꼈어요입니다. 글 박준희 작가님, 그림 한담희 작가님입니다. 후지 친구 코끼리야. 후지는 코끼리와 떨어진 적이 없어. 학교에 가게 되었을 때 엄마가 말했어. 코끼리는 두고 가렴. 엄마는 친구들이 코끼리를 보면 놀릴 거라고 했어. 학교 가는 길에 회오리바람을 만나면 어떡하지? 구불구불 오르락 내리락 길을 잃어버리면 어떡하지? 수지는 학교에 코끼리를 데리고 갔어. 선생님을 따라 교실로 들어갔지. 차례차례 교실로 들어서는데 아뿔싸! 코끼리가 교실 문에 꽉 꼈지 뭐야? 자, 이제 모두 자리에 앉아요. 선생님이 말했어. 수지는 코끼리 옆에서 우물쭈물 하다가 울음을 터뜨리고 말았어. 코끼리가 껴서 그렇구나. 친구들이 나섰어. 앞에서 쭉쭉 당기고 뒤에서 끙끙 밀었지. 하지만 코끼리는 꿈쩍하지 않았어. 한 친구가 주머니에서 구슬을 꺼냈어. 잠깐만 기다려봐. 친구는 구슬을 코끼리 엉덩이 밑에 쑥 집어넣었어. 우와! 구슬은 점점 커지더니 뱅글뱅글 돌았지. 친구들은 더, 더, 더 힘을 모아서 코끼리를 힘껏 밀었어. 끙차! 슈! 드디어 코끼리가 빠져나왔어. 하지만 수지는 여전히 앉을 수가 없었어. 의자에 앉기엔 코끼리 엉덩이가 너무 컸거든. 어쩌지? 모두 동그란 눈을 이리저리 굴렸어. 잠깐 기다려봐. 친구들은 하나둘 의자를 옮기기 시작했어. 그리고 다 같이 바닥에 옹기종기 모여 앉았지. 학교에서 일어난 이야기를 재미있게 쓴 이야기였습니다. 우리가 학교에서 어려운 일에 처했을 때 도와줄 수 있는 친구가 꼭 필요하다는 걸 깨닫게 해준 책이었습니다. 여러분도 코끼리가 꼈어요. 많이 읽어보세요.